우리는 매일 화장실에서 대소변을 봅니다. 그 많은 대소변은 도대체 어디로 갈까요? 물 내리면 대소변은 집 아래 하수관으로 빠져나갑니다. 이 하수물은 길고 복잡한 하수관을 따라 도시 외곽에 있는 하수처리장으로 향합니다. 하수처리장은 더러운 물을 깨끗하게 만드는 공장입니다. 먼저 거름망이 이물질을 걸러냅니다. 그 다음 침전지에서 무거운 찌꺼기를 가라앉힙니다. 남은 더러운 물에는 미생물들이 투입됩니다. 이 미생물들이 똥과 오줌 속의 영양분을 먹고 분해합니다. 이 과정을 반복하고 마지막엔 소독까지 합니다. 그러면 깨끗한 물이 되어 하천이나 바다로 흘러갑니다. 또는 농업용수, 공업용수로 재사용되기도 합니다. 그렇다면 똥 찌꺼기는요? 슬러지라고 부르며 따로 모아서 물기를 빼고 건조시킵니다. 이것은 시멘트 공장 연료나 퇴비로 쓰이기도 합니다. 대한민국엔 전국에 육백 개 넘는 하수처리장이 있습니다. 서울에는 탄천, 난지, 중랑, 서남센터 같은 대형 시설이 있죠. 시골이나 단독주택은 정화조를 따로 사용합니다. 오물차가 정기적으로 와서 분뇨를 수거하고 역시 처리장으로 옮겨 정화합니다. 우리가 내리는 변기 물 한 번, 그 뒤엔 수많은 기술과 사람들의 노력이 숨어 있습니다. 그리고 수천만 마리 미생물의 일도 포함되어 있죠. 깨끗한 물, 깨끗한 환경은 그렇게 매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지켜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